안녕하세요. 장동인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서울과 수도권에서 중요한 공공주택 공급 계획이 발표되었는데요. 인천 계양부터 동작구 수방사까지 정말 놓칠 수 없는 소식들이 가득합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소개할 곳은 바로 인천 계양 지구입니다. 인천 계양 지구는 삼 기 신도시 중 최초로 공공주택이 분양되는 곳이자 앞으로 많은 주목을 받을 지역입니다. 이번에 천백육 호의 공공주택이 분양될 예정인데요. 이 주택들은 에이이와 에이삼 두 개의 블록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에이이 블록에서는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크기의 아파트가 칠백사십칠 호 공급됩니다. 에이삼 블록은 전용 면적 오십오 제곱미터의 아파트 삼백오십구 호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이 크기는 신혼부부나 소규모 가구에 적합한데요. 젊은 층에게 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단순히 아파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들어섭니다. 어린이집, 주민카페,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센터까지 말 그대로 모든 것이 갖춰진 생활 편리한 단지가 될 거예요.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라면 어린이집과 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어서 안심할 수 있겠죠? 게다가 계양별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진 가로형 선형공원도 조성됩니다. 이 공원을 중심으로 상업, 문화, 의료시설들이 모두 모여 있어 걸어서 오 분이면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곳이 인천 일 호선 박촌역과 가깝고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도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서울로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다는 뜻이죠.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동작구 수방사 부지입니다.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이곳에선 이백육십삼 호의 공공주택이 분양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노량진역과 노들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정말 편리합니다. 노량진은 이미 학군과 맛집으로 유명한 동네이기도 하죠. 이 단지의 매력은 바로 한강 조망이 가능한 스카이라운지가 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게스트하우스, 주민카페, 작은 도서관 등도 함께 마련될 예정이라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집에서 나가지 않고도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더해 이 단지는 한강과 도심공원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강에서 산책을 하거나 공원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회가 많겠죠? 또한 서부선 경전철이 추가로 건설되면 신촌과 같은 곳으로의 접근성도 크게 개선될 예정입니다. 노량진과 여의도는 서울의 핵심 상업지구 중 하나인데요. 대형 상업시설과 대학병원이 가까워 주거환경이 매우 편리합니다. 이런 곳에서 살게 된다면 일과 생활의 균형을 맞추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도심에서도 중요한 주택 공급 계획이 진행 중입니다. 먼저 서울 남현지구에서는 사백 호의 공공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사 호선 남태령역과 매우 가까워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이천이십칠 년 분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현지구는 관악산 자락에 위치해 있어 자연 속에서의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주변에는 예술의전당, 백화점, 대학병원 등 서울 남부권의 주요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하면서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신길 십오 복합지구는 이천삼백 호 규모의 공공주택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분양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영등포역과 신풍역이 가까워 교통 인프라가 매우 우수합니다. 특히 올림픽대로와 서부간선도로 등 주요 간선도로와도 인접해 있어 서울 어느 곳으로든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신길 십오 구역은 복합지구로 개발되면서 도로 정비, 공원 조성, 주민 쉼터와 같은 생활 인프라도 함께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단지 내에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갖춰질 뿐만 아니라 도심의 주요 업무지구와도 가까워 직주 근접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발표된 서울과 수도권의 공공주택 공급 계획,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인천계양 지구, 동작구 수방사부지, 서울 남현지구, 신길 십오 복합지구 등 다양한 주거지에서의 주택 공급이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계획은 실수요자들에게 큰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서울과 수도권의 주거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집, 이곳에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공급 계획이 어떻게 실현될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